안녕하세요. 다함께 굿차차티비의 굿차차 인사드립니다. 오늘 점검할 차량은 더올뉴 G80 차량이고, 요 뒤쪽에 차량이 있으니까 지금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점검할 차량 제네시스 더올뉴 G80 가솔린 이 점 오 이륜의 기본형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 키로수는 육만 오천백오십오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색상은 카본 메탈, 경매장 평가점은 에이 세븐, 경매장 시작가는 삼천사백칠십만 원에 시작을 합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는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겠지만 바플로 패키지 오백십만 원 들어갔고요. 빌트인 캠 플러스 보조 배터리 칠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는 오천구백칠십만 원에 출고가 됐습니다. 그럼 이 차량 엔진룸부터 실내까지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엔진 음 양호하고요. 엔진 미세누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이라 괜찮고요. 에이에스씨씨 앞타이어 휠은 괜찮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교체하셔야 되고요. 운전석 뒷도어 여기 스크래치 있습니다. 운전석 쪽 뒷타이어 휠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뒷범퍼 여기 상처 있고요. 조수석 뒷타이어 휠 깔끔합니다. 조수석 앞타이어 휠 여기 상처 있고요. 살짝 파스 난 부분, 이 부분도 어차피 앞, 앞타이어 교체를 할 거니까 네, 괜찮습니다. 자, 앞범퍼 여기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실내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차선 변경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핸들 paddle shift, 후측방 모니터 작동되고요. 반대쪽도 작동됩니다. 키로수는 육만 팔천백오십오 킬로미터 보고 계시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빌트인 캠 여기 버튼 있습니다. 키 수량 두 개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작동되고요. 스타트 버튼 센터 fascia 쪽 여기 다 터치로 작동되고, 핸드폰 무선 충전, 차양막 커튼 있고요. 자, 뒷좌석, 뒷좌석에서 본 운전석이고요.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자, 차량은 한 외판 세 군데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생활기스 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경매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매장으로 가서 고객님하고는 삼천팔백에서 한두 번 정도 눌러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거기까지만 입차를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경매 끝나고 나와서 중고차 시세랑 신차 출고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경매 결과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뒤에 배경이 경매장 건물입니다. 경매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경매 시작가는 삼천사백칠십만 원에 시작을 했고요. 차량 신차 출고가는 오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거기서 추가 옵션이 들어간 게 popular 패키지 오백십만 원짜리 하나랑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칠십만 원짜리, 그거 합해서 오천구백칠십만 원에 출고가 됐습니다. 어, 차량 중고차 시세는 사천오백칠십만 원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죠. 낙찰 금액은 삼천육백사십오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중고차 시세 대비 구백이십오만 원 싸게 낙찰을 받은 거고요. 부대 비용이랑 이것저것 다 한다고 해도 칠백만 원 정도 싸게 낙찰 받으신 거니까 고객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으신 거죠. 좀 전에 고객님이랑 통화를 해서 낙찰 금액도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메리트 있는 차량 경매장에 아주 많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을 하겠습니다. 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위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드린 후에 오늘처럼 컨디션 좋은 차량 싸게 낙찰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밴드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출품 리스트, 경매장이 열리기 하루 전날 매일 올려드리니까 밴드를 천천히 훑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 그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연락 주실 때는 문자, 카톡, 전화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오늘 이 영상으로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다함께 굿차차티비의 굿차차였습니다.